동동이 잘했어.
아, 너무
아이고, 뭐 하는겨.
아, 너무 좋다.
<laughs> 아, 힘들어.
이만 이렇게 해주세요.
다리 힘줘. 다리 힘줘.
논다, 논다. 손 놓는다.
아, 빨리.
아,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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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 한 번만 해주세요.
아, 기운 빠져. 아, 기운 없어.
아, 제발, 아, 딱 제발, 제발.
아, 아빠 힘이 없어.
아, 제발, 제발, 딱 한 번.
아, 마지막.
네?
하나, 둘, 셋. 됐다.
아, 다리 번.
아이고, 힘들어. 출발도 하기 전에 기운 빠져.
다리 번.
동동이 잘했어.
너무 잘 있어.
저녁 때 만나.
저녁도 마냥 뽀송뽀송.
가자.
뽀송뽀송.
나 동동 이름 이제 뽀송뽀송이야.
왜 또 뽀송뽀송이야. 안녕하세요, 백호엉입니다.
왜 두 번이에요?
지금 아, 종현아 그거 하지 마 진짜로. 알았지?
네.
안녕하세요.
왜 이렇게 세 번이에요?
<laughs> 너 할 줄 알았어, 아빠가.
<laughs> 세 번이에요?
너 할 줄 알았어, 그 말. 아빠는 다 알고 있지. 안녕하세요, 백호엉입니다. 오늘 지금 논 쓰리러 갑니다. 로타리 한번 치러 작업하러 가요. 원래 오늘 일요일 비 소식이 예보되어 있었는데 비가 생각보다 조금밖에 안 오더라고요.
근데 비가 조금밖에 안 오더라고 비로 로타리 치고
그래서 비료 뿌리고 로타리 치고 이제 모심을 준비하면 될 것 같습니다.
나 저희는
종현이랑 같이 가서 할머니네 집 가서 종현이는 집에서 놀고 저는 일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
어
가시죠.
그리고 마마마마마마마마마 아빠 저
네, 오늘은 밭일이 아니고 논일하러 왔습니다. 어, 일단 비료를 먼저 던지고 뿌리고 그 다음에 트랙터 로타리 쳐서 이 모심을 준비 좀 하겠습니다. 일단 정부에서 나온 그 비료 차에다 싣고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. 종현이는 할머니네 집에 맡겼어요. 오늘 원래 비 소식이 있는 일요일입니다. 근데 비가 오전에 살짝 내리고 말았기 때문에 어, 일하러 나왔어요. 어제 트랙터 해보니까 먼지가 엄청 많이 났습니다. 근데 이렇게 비가 살짝 내려줘서 로타리질 해도 먼지가 안 날 것 같아요. 우선은 아버지가 이렇게 먼저 비료를 쭉 뿌려 놓고요. 그 다음에 트랙터로 로타리질 하도록 하겠습니다.
지금 뿌리고 있는 비료는 요겁니다. 요거 이렇게 농협에서 공급해준 요 비료 지금 논에다 뿌리고 있고요. 아버지 뿌리는 걸 맞춰서 저는 뒤에 따라다니면서 이제 트랙터로 노타리질 하겠습니다. 작업하러 갑시다. 아버지는 비료 지금 거의 다 뿌린 것 같고요. 저는 지금 노타리 한 두 바퀴 정도 지금 돌았습니다. 이 뭐 맨날 제 채널에서 노타리 치는 거 똑같은 영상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전혀 다른 영상입니다. 전에는 밭 노타리 치는 영상이었고요. 오늘은 논입니다. 논. 드디어 오월달 모내기의 계절이 돌아왔습니다. 여기는 모 심기 위해서 논에서 지금 노타리 치고 있는 거기 때문에 밭에서 노타리 치는 거하고는 완전 다릅니다. 물론 같은 트랙터에 같은 장비로 <laughs> 일하는 건 마찬가지입니다. 시덥잖은 농담 그만하고 나머지 작업 계속 이어가겠습니다.
네, 논 하나 작업 마치고 왔습니다. 좀 아까 형네, 누나네, 뭐 어머니, 뭐 이렇게 애들 다 나와가지고 로타리 치는 거 구경 한 번씩 하고 어린 조카들 그리고 우리 아들 트랙터 체험 한 번씩 시켜줬습니다. 아, 이제 남은 거 빨리 작업 마무리하고 집에 가서 쉬어야겠어요. 트랙터 갑자기 시동이 꺼지더니 시동이 안 걸려가지고 지금 기술자분을 호출했습니다. 지금 오신다고 하는데, 아, 이거 빨리 작업해야 되는데 이거 트랙터 이거 고장 나가지고 속썩해가지고 이거 큰일 났네요 이거. 아, 빨리 해야 되는데. 예, 어제 이 논 로타리 치러 들어가다가 트랙터 시동이 꺼지는 바람에 더 이상 작업을 하지 못하고 이 트랙터 고치는데 실려 보냈었는데요. 이렇게 하루 만에, 하루 밤 사이에 고쳐가지고 왔습니다. 잘 고쳐졌는지 나머지 작업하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기본적으로 엔진 오일, 미션 오일 갈았다고 하고요. 뭐 앞에 부분에 좀 부러진 부분이 있었는데 용접으로 좀 떼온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번에 트랙터 날, 요 날이 빙빙빙빙 돌아가면서 이제 논, 논이 갈리게 되는 구조인데 요게 다 닳았더라고요. 그래서 새 걸로 이렇게 교체돼서 왔습니다. 지금 한 번도 안 써가지고 새까맣게 페인트 칠 묻은 그대로 지금 돼 있습니다. 요거 이제 사용하면 이따가 페인트 벗겨지면서 날이 조금씩 조금씩 다를 것 같아요. 이번 주 노타리질 마무리했습니다. 트랙터 다 해서 이제 길가에 꺼내 놨고요. 이렇게 보시면 뒤로 저희 논 쫙 어제 오늘 이렇게 로타리 마무리 했습니다. 이제 논에다가 물 품어 가지고 어, 모내기 할 준비하면 될 것 같아요. 다음에는 똑같은 노타리, 노타리질이지만 노타리 뒤에다가 썰애를 달아서 이 물 로타리 치는 거, 그런 영상이 소개될 것 같습니다. 다음에 이제 작업할 때 또 만나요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